산에서 우리 이제 멋진 단풍, 응, 단풍.
여기서 저기 하나 찍을까? 신앙송 하나 찍을까?
아예 신앙송 할 거 없어. 여기서 정신없는 신앙송. 빨리 단풍.
아니, 그 저기 틀어놓고 유튜브 하나 찍자고.
아니 아니 그냥 빨리 와 그냥. 아니요, 단풍 단풍이나 못 틀어놓고 빨리 단풍 지금 촬영한다는 게 언니가 응.
우리 신앙송 들고 하나 입맛 떡떡떡떡 하면 되지.
아니야. 그, 그, 그. 자본 다 들어가. 지금 이, 이, 이 동영상이거든. 단풍 동영상 찍는 거야. 언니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봐. 단풍. 자, 언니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해. 내가 이거 지금 넣으면서 하거든. 어디가 좀 이쁠까? 이쪽으로 차, 차가 지나가니까 너무 너무 이뻐 지금.
샛노란
신앙송 해보려고 상관없어. 자기 하고 싶은 대로.
말없이 핀자야.
여기는 주황산이에요. 주황산 단풍 구경. 이쁜가요? <laughs> 오늘은 다른 모습이죠. 언니가 취.
나, 나 멋있어요. <laughs> 김필아예요.
우리가 못생긴 것 같아도 은근하게 보면 매력 있어요.
김필아예요. 단풍이 이쁜가요? 내가 이쁜가요?
언니, 저 사과가 동영상 들어가니까 요 단풍 이제 찍고 사과 있는 데로 옮겨갑시다. 저 사과가 잘 보일 것 같아. 느낌에. 자, 가방만 챙겨와요. 짊어지는 가방 어디다 놨어요? 가방 와요. 저 사과 있는 데로 가야겠어요. 사과. 저 사과가 여기가 굉장히 청송이 사과가 유명하거든요. 저 사과를 찍어야 할 것 같아요. 사과, 사과. 이 단풍만 있는 게 이게 산이 산이 엄청 멋있어. 단풍도 멋있고. 저 사과 보이죠? 사과? 뒤에 뒤에 보이잖아요. 사과. 사과도 멋있잖아. 사과. 사과, 사과. 저기 뒤에 뒤에 보이는 게 사과거든요. 사과. 따먹지는 못해도 단풍은.
청송사과.
예.
여기가 청송입니다.
이따 사과 사갈 거예요.
어.
사과 농장에서 사갈 거거든요. 관광차로 관광차로 놀러 왔어요.
여기가 청송입니다. 청송. 그 유명한 청송사과.
관광차로. 저 뒤에 사과 보이죠?
사과밭.
사과. 사과 보일라나 모르겠네요. 우리가 뒤로 자꾸 갑시다. 사과, 사과, 사과. 사과 보여요? 저 <laughs> 봐봐, 저 빨간 열매 보이잖아요. 그게 사과예요.
사과라고 하지 말고 청송사과라고.
응, 청송사과. 어. 아우, 왜 내가 봐도 내가 나 자신이 너무 이쁜지 모르겠어요.
착각하지 마.
<laughs> 아니야, 난 진짜야.
눈이 착각이야.
난 아니, 난 내가 봐도 내가 이뻐. 언니는 봤을 때 안 이쁜가만. 난 이뻐. 내가 봐도 이쁘다고. <laughs> 이쁜 맛에 살아요.
그림 같아. 서보자.
에, 봐봐, 그림 같다고 하잖아요. 너무 멋있어. 여기가 단풍도 멋있고 여기가 또 사과가 있기 때문에 사과가 너무 너무 맛있어요 지금.
청송 사과.
사과 시식 많이 했거든요 오늘. 시식 맛이 많이 했는데, 예, 그 농장 가서 사과 사라고 하더라고요.
이따가 사과 좀 사가려고 합니다.
근데 여기 오니까 사과가 진짜 맛있기는 맛있어요. 청송사과. 이 산에서 자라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사과가 탐스러워요 진짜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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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 한번 아니 넣어볼까? 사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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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넣. 욕심 나는가 한번 봐봐요. 보일까요? 사과 보여요? 사과 보이나요? 동글동글한 거 그게 사과입니다. 사과, 탐스러운 사과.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. 이게 서리 와도 더 맛있어. 서리 오면 사과가. 그러면 우리 어, 이쪽으로 저쪽으로 배경으로 배경으로 넣을까? 저 뒤에 저 봐. 어, 저 앞에 서봐. 저거 봐. 저거 보이잖아. 여기로 봐. 앉아. 여기로 봐. 걸어와 걸어와. 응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. 단풍이 단풍이 봐요. 단풍 단풍. 이런 데 와서 즐기려고 제가 우리는 산에 안 올라갔어요. 이게 사진 찍고 이런 데 구경하고. 왜냐면 항상 북한산을 많이 가기 때문에 등산은 오늘 할 필요가 없잖아요. 땀 나면은 화장 다 지워지고 안 이뻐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풍경도 감상하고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즐기면서 지금 단풍 구경하고 있으면, 아우 저 저 저 배경 좀 봐. 배경. 배경이 너무 멋있죠. 단풍 배경이 진짜 이뻐요. 다시 돌아간대요. 배경이 배경이 좋아요. 관광객이 굉장히 많아요. 관광객이 말도 못하게 많아요. 관광객이. 짐 정리 다 했습니까? 짐 정리 다 했습니까? 여기 단풍, 단풍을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단풍 여기 넣고 이제 이거 찍는 것도 일이니까 좀 쉬하려고, 쉬려고요. 단풍, 단풍 구경하세요. 여행 시간 없어서 못 다니는 분들 그 단풍 구경하세요.